소떡과 닭강정의 콜라보! BHC의 소떡강정입니다. 가격은 2만원, 배달료 2,000원 포함하면은 22,000원. 웬만한 BHC 치킨보다 더 비싸요. 구성품은 이 소떡강정이랑 콜라 없노. 괜찮습니다. 치킨은 국물 먹으면 됩니다. 비주얼은 그냥 일반 치킨이에요. 소세지하고 떡하고 막 보이시지? 뜬금 고추, 다리? 치킨에다 닭강정 소스를 그냥 버무렸나 봅니다. 딱 그거 같아요. 맛초킹 같아요. 달달하면서 살짝 짭조름한 이 치킨의 아이덴티티 소떡입니다. 일반 프랑크 소세지 맛인데 떡이 굉장히 쫄깃쫄깃하네요. 소떡 소떡하면 요래 먹어야지. 이것이 바로 강소떡. BHC의 소떡 깡전. 떡이 너무 많아요. 달달한 맛초킹 플러스 소떡떡떡입니다.